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가장 먼저 외국인이 순매수 보인 종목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금융주가 굉장히 좋았었는데요. 뭐 개별적인 이슈도 있었지만 수급적으로 굉장히 많이 몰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외국인 순매수 보였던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 그래도 장이 뭐 외국인들의 매도는 조금 있었습니다만은 코스닥에서는 매수가 있었고 또 기관 쪽에서 오후장에 또 매수가 좀 들어오면서 장 그래도 약간은 후강 쪽으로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사실 매수한 섹터는 금융쪽에 집중됐다 할 수 있는데 그 외주, 그 와중에도 어, 외국인이 일단 순매수한 다섯 종목을 좀 살펴드리면 역시나 금융주가 있습니다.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광동제약, 인프라웨어, 키이스트가 있습니다. 어, 신한금융지주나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떤 반등세, 우리금융 민영화 이슈에 같이 동반 랠리가 들어오면서 금융주에 대한 매기세가 좀 들어왔지 않나 봐드리겠고요. 이 다섯 가지 종목 중에서 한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인프라웨어입니다. 아, 이렇게 잘 가는 주식이 있을까요 싶을 정도로 지금 국내 아이티 소프트웨어를, 소프트웨어 업종에서 가장 잘 가는 뭐 섹터 중에 몇 개 종은 잤나 보겠습니다. 물론 뭐 엔에이치엔도 잘 가고 있습니다만 스마트 기기 쪽, 특히 스마트 기기 소프트웨어 쪽으로 넘어갔을 때 그 인프라웨어가 대장 아닌 대장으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보겠습니다. 오늘 신한금융투자증권에서 조금 재미난 리포트를 적은 것 같아요. 인프라웨어는 그냥 안정적이고 안정성을 갖고 온 기업이 아니다. 오히려 고성장, 고마진의 기업이다 이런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것은 고성장과 고마진인데요. 그만큼 지금 현재 스마트 어, 어, 오피스 관련 그 성장성 자체가 커진다는 것이고, 원래 하드웨어 섹터보다도 소프트웨어 섹터가 그 오피엠이라 그래서 영업이익이 높습니다. 즉 마진율이 높은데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한 관점에서 똑같이 뭐 케이스, 눈에 보이는 케이스를 파는 것보다 프로그램을 파는 것이 마진율이 워낙 높기 때문에 주가는 사실 고성장으로 갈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이야기가 좀 나오면서 오늘 칠 퍼센트의 급등을 한 것 같습니다. 잠깐 차트 보면서요. 사실 이 종목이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웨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지난 뭐 그 대부분 아이티 종목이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지난해 구월 달부터 본격적인 시장의 주목을 좀 받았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격 만 육천오백 원대가 실제적으로 어, 지난해 시월 달쯤에 갔다가 좀 조정을 받았던 위치까지 상당히 견고하게 올라왔다 그렇게 봐드리겠고요. 최근에 수급 흐름 자체가 워낙 안정적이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만 놓고 보면 지난해 구월 달 가격이라 할 수 있는 한 만 칠천 원 정도에서 약간 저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만은 어느 정도 기간적으로 봤을 때 일 년 반 이상을 수렴했다고 치면 지금의 상승 탄력 여력상 실제적으로 현재 이 가격대 만 육천 원대 가격은 조금 뛰어넘을 수 있는 여력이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주봉을 보고 계십니다만은 정말 고마진 고성장이라면 어, 증권사에서 긍정적 시각을 내는 것만큼 조금 욕심낼 수도 있는 종목이다 그렇게 봐드리면서, 다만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항상 뭐 최근에 이런 장이 사실은 특징입니다. 신고가 종목만 매매하시면 되기 때문에 적절하게 비율 조정과 장중 조정을 이용해서 좀 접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앞서 금융주가 강했다고 말씀드렸죠. 그중에서 우리금융이 오늘 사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민영화 기대감에 기관의 매수가 가장 많이 몰렸기 때문이었는데요. 이외에 또 어떤 종목들이 있었는지 기관의 순매수 종목 바로 확인해보죠.
네, 말씀하신 대로 뭐 기관도 같이 금융주를 좀 매수했고요. 또 뭐 아이티 쪽에서 일부 종목들이 있었는데 실제로 그 기관들이 매수했고 상승 탄력이 좋았던 다섯 종목을 좀 선별해봤습니다. 그 종목은 우리금융, 삼성전기, 평화정공, 하나마이크론, 아이테스트가 있습니다. 어, 다섯 번째 아이테스트는 얼추 상한가 같죠. 어, 반도체 테스트 장비 업체인데 조금 절대 가격이 좀 쌉니다. 이천 원대 좀 싼 가격인데 워낙 바닥권에 있다, 그 급등한 흐름을 보여줬다 말씀드리겠고, 하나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최근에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어떤 매기세가 몰리면서 오늘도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지 않나 그렇게 살펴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종목 중에서 한 가지만 살펴보면요. 그 종목은 평화정공입니다. 뭐 제가 뭐 계속 뭐 이번 주 계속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그 보통 특징주 뽑아낼 때 자동차 부품주 아니면 아이티 부품주를 말씀드리는데 평화정공은 또 공교롭게도 자동차 부품주가 될 것 같죠. 사실 오늘 아침부터 흐름이 상당히 좋더니 역시 종가까지 상당히 강한 매기세가 들어오면서 팔 퍼센트의 어떤 상승세를 들어간 것 같습니다. 많은 부품 회사 있지만 이 자-, 평화정공에서 만드는 부품은 도어죠. 자동차 이렇게 문 쪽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든 회사다 말씀드리겠고, 당연히 뭐 주요 공급처는 현대 기아차 그리고 뭐 한국의 지엠 쪽이 좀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깐 차트 보면요. 실제적으로 약간은 왜 이게 갔을까 좀 생각해봤는데 최근에 보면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 화신이라든지 우리산업 같은 건 다 우상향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약간은 그런 패러다임의 변화 같습니다. 평화정공은 다른 종목 자동차 부품주 에스엘도 마찬가지고 뭐 우리 산업이 갈 때 워낙 좀 못 갔지 않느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못 갔던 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하지만 그러한 어떤 자동차 부품주에 대한 상승 랠리에 동반되면서 오늘 기관 쪽에서 거의 좀 집중적으로 들어왔지 않나, 한 사만 팔천 주 정도가 들어온 것 같아요. 사만 팔천 주면 최근 거래량을 봤을 때는 가장 많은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팔 퍼센트 상승이 왔다. 그리고 기술주를 본다 그래도 모든 제반 이평선들이 딱 모여 있습니다. 즉 시세 발산하기 위한 최적의 타이밍에서 오늘 공교롭게도 주가 급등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에 대해서는 일단 좀 항상 그렇죠. 올라가면 보유하신 분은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시고요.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이런 생각도 잠깐 들었어요. 이만큼 못 갔다는 건 뭔가 수급이 좀 얽혀있지 않겠냐 보기 때문에 한 번 더 조정의 폭을 좀 기다려 보셨다가 글쎄요, 가격적으로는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요 정도 가격 정도 내려왔을 때 조정시 매수하는 전략, 보유하신 분은 조금 더 가져가는 전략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신고가 기록한 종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저 현상에 조금은 주춤해지면서 자동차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오늘 신고가 기록한 종목도 대부분 자동차 부품주 쪽으로 눈에 띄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종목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말씀하신 대로 뭐 조금 전에 기관 매수 종목에도 자동차주 있었습니다만은 신고가 종목에도 그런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살펴드리면요. 역시나 화신이라는 종목이 있고요. 디오텍, 서원인텍, 현대이피, 휴온스가 있습니다. 현대이피도 뭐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입장이니까 큰 광의의 개념에서는 자동차 부품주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상당히 잘 가는 종목이고요. 휴온스는 이 대표적인 약물 주사 그 업체죠. 바이오주 제약주로 보면 되는데 제가 최근에 병원 가서 잠깐 뭐 간단한 일 때문에 마취를 좀 맞았는데 그 마취제 이름을 봤더니 휴온스가 적혀 있더라고요. 그만큼 시장, 국내 시장으로서 많이 의료기기 쪽에 들어가 있는 그런 회사다 말씀드리겠고요. 아, 이 다섯 가지 종목 중에서 그래도 한 가지 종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은 서원인텍입니다. 정말 이 서원인텍은 탐나는, 제가 개인적으로 탐나는 종목인데 타이밍을 잘 못 잡아가지고 정말 공략하기 쉽지 않은 종목입니다. 하지만 오늘을 다시 그 타이밍을 놓쳐버릴 정도로 강한 흐름이 나왔는데 원래 좀 오래된 회사입니다. 구십 년대 초반으로 제가 기억이 나요. 아, 그때 휴대폰 부품주죠, 대표적으로. 부품주라 해서 뭐 화려한 디스플레이나 케이스 쪽이 아니고요. 보통 이제 키패드라 그랬습니다, 예전에. 근데 지금 이제 어, 엘티이, 엘티이 시대에는 사실 키패드 거의 무용지물인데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부자재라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우리 보면 스마트폰 좌측에 볼륨키 조절이라든지 작은 부자재를 만드는 회사다 말씀드리는데 그런 흐름 자체가 뭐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 벌써 천만 대 팔렸다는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이번 주에 좀 각광을 받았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도 실제적으로 영업이익 자체가 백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서원인텍이 지금 본격적인 랠리를 달리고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깐 차트 보면서 제가 왜 타이밍 잘 못 잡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워낙 좀 좋은 종목이 돼가지고 관심 있게 봤는데 실제적으로는 조금 사후적입니다. 최적의 타이밍이 한 이월 달 정도 한 번 있었어요. 그리고 항상 뭐 차트는 사-, 사후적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매수하는 타이밍은 정확히 보면 어느 정도 박스권을 돌파한 한 삼 일, 월요일 정도가 됐겠죠. 월요일 정도 됐는데 조금 기다리는 타이밍에서 오늘 제대로 한번 시세가 분출했다, 그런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흐름을 보더라도 중간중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쉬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대량 거래를 동반한 대량 장대 양봉이기 때문에 물론 추가적인 상승 탄력 열어두고 있습니다만은 그 상승 탄력 이후에 다시 조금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성장성에 좀 베팅하신 분이라면 뭐 제가 계속 그 신고가 종목들은 같은 말씀 드리는데요. 좀 관심 종목에 넣어두셨다가 남들이 차트 꺾였네 싶을 때 그때 일 차 매수 들어가면 타이밍적으로 좀 적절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이어서 이슈 스나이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글로벌 시장에 대한 우려감이 나오면서 일본 증시 니케이 지수가 칠 퍼센트 넘게 급락세를 보이기도 했었죠. 오늘도 역시 장중 내내 등락을 거듭하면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를 두고 시장에서는 참 여러 가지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대부분 어떤 쪽으로 의견, 의견을 반영하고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먼저 기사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
대신증권은 전날 일본 증시 급락과 관련해 아베노믹스에 대한 신뢰가 약해지기 시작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김승현 대신증권 투자전략부장은 일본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은 근본적으로 국채 매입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일본은행에 대한 신뢰에 금이 가기 시작했기 때문이라며 이틀간의 변화를 한 번에 반영하면서 충격이 컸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에서 나온 양적 완화 축소 가능성과 일본은행의 국채 안정을 위한 대책이 없었던 것에 대한 실망까지 동시에 반영이 되면서 급락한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이어 정책에 대한 기대 때문에 자금이 몰렸다는 인식을 바꿀 수 없다면 일본 시장은 전고점을 넘어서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네, 그동안 승승장구했던 아베노믹스에 대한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한계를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지금 현재 정확한 상태가 어떤 상태가 이어지고 있는 것인지 일본 시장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상황 들어보도록 하죠.
네, 말씀하신 대로 사실 어제 오늘 뭐 한국 시장도 중요했습니다만 가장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어제 일본 증시가 하루 만에 실제로 칠 퍼센트 급락을 했다는 것이고, 그러한 흐름 속에서 당연하게 나올 수 있는 이야기가 아, 아베노믹스의 어떤 정책 실효성에 대해서 약간 의문이 들지 않느냐. 사실 근데 이 이야기 자체는 뭐 지금 당장 뭐 오늘 하루 종일 나온 건 아니고요. 워낙 일본 증시가 공격적으로 경기 부양을 해왔고 또 그런 과정 속에서 엔화가 백원, 백 엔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까지 보이다 보니까 시장 일각에서는 계속적으로 야, 이거 실물과 금융이 너무 다르지 않느냐, 너무 앞서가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 잠깐 나왔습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무시하고 최근에 급등 랠리를 보였습니다만은 바로 어제 오늘 실제적으로 일본 시장은 약간 불안한 흐름 같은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중요한 건요, 화요일 정도로 지금 기억이 나는데요. 사실 일본이 화요일 날 사월달 무역 수지를 발표하면서 그렇게 공격적인 어, 경기 부양에도 불구하고 무역 적자가 났다는 데 있어서 약간은 시장에서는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것을 또 거꾸로 해석하는 분위기더라고요. 무역 적자가 날 수밖에 없었다. 왜? 그것은 바로 무역 수지라는 건 사실 수출에서 수입을 빼는 거 아니겠습니까? 수출이 수입보다 많으면 흑자고 수입이 수출보다 많으면 적자가 되는데, 중요한 것은 엔화 가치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일본 입장에서도 많은 원자재를 수입해 와야 됩니다. 실제로 원자력 발전 이후에 일본은 실제로 화력 발전에 의존하고 있는데 대부분 수입인데 자국의 통화 가치가 없으니까 당연히 원가는 올라가겠죠. 즉 그 말 자체가 실제적으로 경제 논리 관점에서는 계속적인 무역 수지, 어, 어떤 경기 부양에도 불구하고 무역 수지는 적자로밖에 갈 수 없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 또 중요한 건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소니가 오 년 만에 흑자 전환했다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일본이 지난해부터 공격적인 경, 어, 경기 부양 이후에 실질적으로 수혜를 본 기업들은 딱 몇 개 안 되더라. 어떻게? 당연히 자동차라든지 아이티, 제조업뿐인데, 자동차도 좀 재미난 이야기가 현대 기아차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실제적으로 일본 기업들 같은 경우도 일본 현지보다는 해외 쪽에 공장을 많이 건설하고 실제에서 거기서 매출이 나기 때문에 오히려 엔저 효과 자체가 미미하다는 그런 이야기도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약간은 그런 흐름이 좀 나왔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 시장에서 요 기사에도 아까 있던 것 같은데요. 똑같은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국채 많이 발행을 했는데 국채 금리가 올라버리면, 실제적으로 국채 금리가 올라버리면 그 정부 입장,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더 많은 이자 부담이 증가하게 되겠죠. 그 어떤 나라도 대부분이 적자 구조를 안고 있는데 특히나 일본은 이백 퍼센트가 넘는 적자 구조를 안고 있는데 최근에 계속적으로 국채 금리가 올라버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일본 경제 상황 자체가 어렵지 않겠냐는 한 세네 가지 이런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과정 속에서 사실 차트 잠깐 같이 보시더라도 어제 일본 증시 글쎄요 참 재미난 증시죠. 어제 한 칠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보통 이게 제가 어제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개별주였다면 난리 난 거죠. 근데 난리가 아닙니다. 난리가 난 거고 실제적으로 일본 증시 한 나라의 국가지표 니케이 이백이십이 수가 이 정도 나왔다는 거는 어느 정도 일본 증시가 변동성에 노출됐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며칠 전에 한번 일본의 월봉을 보리면서 야, 긴 그림에서 보면 상관없겠지 않겠냐 했는데 중요한 거는 그 흐름에 대해서는 사실 조금 동조를 하겠는데요. 일단은 조금 짧은 그림에서 봤을 때는 아, 당분간, 그 당분간의 기준은 최소한 뭐 짧게는 한 한 달, 두 개, 길게는 한 두 달 정도는 일본 증시가 최근에 잘 갔던 거에 따른 약간 진통은 겪겠구나 그렇게 보면서 좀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일본 뭐 아까 신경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일본 증시 잘 가는 것 때문에 우리가 피해받았던 섹터들, 심리적으로 피해받았던 섹터들이 조금 기-, 어깨를 필 수 있는 기회가 잠깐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섣부른 기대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백삼 엔대까지 급등했던 엔달러 환율이 오늘은 조금 주춤해졌습니다. 백일 엔대까지 조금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하지만 이전 과거를 생각한다면 여전히 높은 수준이죠. 때문에 일본 내부에서도 계속해서 부작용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국채금리에 대한 통제가 정부 쪽에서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 앞으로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꼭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스나이퍼였습니다.
네, 역시나 우려가 현실화됐습니다. 오늘장 한마디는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형님은 다시 지지력 테스트 중. 여기서 말하는 이제 지지력은 천구백육십오에서 칠십 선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이십일 선, 육십일 선이 될 것 같습니다. 차트가 그렇게 중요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바로 이십일과 육십일 선은 수급선이면서 생명선이기 때문에 기관이나 외국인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베팅을 해야 되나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할 수 있는 구간이고요. 많이 선 종, 많이 오른 종목에 대해서는 팔고 싶고 많이 빠진 종목에 대해서는 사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손절을 고민해야 되는 그런 흐름인데 오늘도 그런 장이 좀 나왔지 않나 보겠습니다. 잠깐 오늘 하루 일중 동안에 우리가 한 시간 단위 시분할 다 분봉 기준으로 오늘 하루 종일 우리 국내 증시 움직임 그림을 잠깐 봤더니 실제적으로 아침에는 약간 어저께 오후장에 어떤 그 하락세를 되돌리면서 한 팔 포인트 급등했습니다만은 장중한 때 지리한 천구백칠십 선이 위치하고 있는 이십일 선 정도에서 지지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오늘은 좀 재미났던 것이요. 오히려 한 시 이후에 갑자기 급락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는 왜 급락했느냐? 일본 증시가, 일본 증시에서 구로다 비오제이 총재가 실제적으로 일본 국채금리에 대한 이렇다 할 발언을 못하면서 일본 증시 꺾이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같이 내려갔던 거죠. 참 어처구니 없습니다. 일본 내려가면 우리가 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만큼 시장 자체가 불안한 리스크에 노출됐다. 그 이후에 실제적으로 한 시, 두 시부터 오히려 기관과 연기금, 특히나 연기금과 보험상품 계정에서 약간의 자동차를 순매, 매수를 해주면서 장을 그래도 간신히 천구백칠십 선으로 올라왔는데 중요한 것은 코스피 시장은 오늘이 또 금요일을 마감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육십일 선, 뭐 짧게 봤을 때는 조금 낮춰보면 천구백오십 선까지, 그리고 중요한 거는 한 천구백육십 선 전에서 자리 잡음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제가 참 운이 없다는 표현을 좀 쓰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번 주가 외국인 매매 동향을 보면 주간 기준으로 정말 오랜만에 순매수 기조를 가져왔었는데 난데 아닌 미국의 출구 전략, 중국의 지표 악화, 그리고 일본의 이 난리 부르스 때문에 외국인들이 어느 정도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만 코스피는 다시 이렇게 시험대에 올라갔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 늘 드린 말씀이 아우 너무 스폰 고민하지 마, 종목만 잘 찍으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그게 어디 쉽습니까? 만만치가 않다 그런 말씀 좀 드리는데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만만치가 않다 그러면 종목을 보기보다는 항상 신고가 종목, 신고가 종목에서 모멘텀이 있고 어느 정도 차트가 살아있고 수급이 살아있는 종목을 계속 공략한다면 오히려 조금 종목 찾기는 쉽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내일장 다음 주에 대한 한마디가 될 것 같습니다. 엔화 흐름 자체가 오늘 실제적으로 백이 엔대로 내려갔기 때문에 엔화가 흐름이 좀 주춤된다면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뭐 어느 정도 하방 지지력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동차주처럼 엔화 때문에 좀 고전했던 기업들에 대해서 반등도 기대하는 한 주간 되지 않을까 예측해 보겠습니다.